서울고등법원에서는 처음으로 형사 영상재판이 열리는 등 이 법원의 비대면 재판이 확대되고 있습니다. 코로나십구 감염 걱정도 덜고 재판 기간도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한계도 노출해 보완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. 정보윤 기자입니다.
재판이 시작됐지만 피고인석엔 변호사만 자리했습니다. 뒤로 펼쳐진 스크린 너머 피고인의 모습이 보입니다. 지난달부터 시행된 개정 형사소송법과 민사소송법으로 영상재판이 확대되면서 서울고등법원에서 형사사건 첫 영상재판이 열렸습니다.
에 대해서는 나중에 촬영 결과에 대해서 블러 처리를 해서 얼굴이 하고 피고인으로부터 그에 대한 변명을 듣는 절차입니다.
향정 혐의를 받는 피고인에 대한 구속 전 청문 절차로 구속기간 만료가 임박한 상황에서 새로운 사건으로 구속기간을 연장할 필요가 있는지 확인하는 절차입니다.
제외한
피고인은 다른 사건으로 서울구치소에 수감 중인데 다음 달 오일이면 형 집행기간이 만료될 예정입니다.
나머지 청관계에 대해서는 또한 청문 절차는 아시다시피 비공개 부득이하게 구속의 이유 그리고 변호인의 선임할 수 있음을 고지하고 피고인으로부터 그에 대한 변명을 듣는 절차입니다.
기존에는 피고인이 법정에 소환됐지만 법 개정으로 영상재판이 가능해졌습니다. 변론 준비기일이나 심문기일 등에 한해서만 허용됐던 민사재판의 경우 정식 재판인 변론기일에도 직접 법원에 가지 않을 수 있게 됐습니다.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를 덜고 재판기간을 단축하는 등 편의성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. 다만 대면 재판에 비해 정확한 판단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.
그 현장에서 느낄 수 있는 어떤 뭐 심리적 변화 뭐 이런 거를 좀 감지하는 거는 쉽지 않겠죠.
음,
이 사람이 거짓말을 하는지 안 하는지 뭐 이제.
그쵸.
대리 출석이나 재판 영상 유출도 우려되는 만큼 보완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. OBS 뉴스 정보윤입니다.